할렐루야. 이천이십삼 년 칠월 일 일 음, 칠월의 첫, 첫날인 어, 토요일 날에 어, 제가 머리털 나고서 처음으로 어, 콘크리트 벽면에 어, 다이소에서 어, 구매한 음, 음, 망치와 또 음, 페인, 음, 벤치와 또, 음, 어, 또 빨간 장갑, 작업용 장갑을 끼고서 어, 이 세 가지 도, 어, 도구를 갖고서 어, 콘크리트 벽면에 에, 나무 판자 벽면도 아니고 콘크리트 벽면에 에, 못을 박았지 뭡니까? <laughs> 네, 정말 어, 하나님의 크신 어, 능력을 나타내 보인 것 같아요. 어, 하나님이 저와 늘 항상 함께 하셔서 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. 어, 어, 그리고 이렇게 음악의 장조와 단조의 음계와 어, 나란한 조에 대한 음, 음악 어, 재료를 이렇게 어, 음, 음, 거기다가 걸었지 뭡니까? <laughs> 여러분도 어, 여성분이라도 벽, 콘크리트 벽면에 어, 다이소에서 구매한 그 어, 망치와 또 벤치와 또 어, 작업용 어, 장갑을 끼고 한번 못을, 여성분도 못을 박아보는 건 어떨런지요. 사람이 어, 자기가 해보지 않은 것을 어, 어, 해볼 때 어, 그런 경험을 해보면은 정말 성취감이 에, 에, 들어서 성취감으로 어, 굉장한 기쁨과 힘을 얻는답니다. 날씨는 무덥지만 뭔가 새로운 일에 도전을 해볼 때 아무리 작은 일이라도 굉장한 성취감을 어, 음, 맛볼 수가 있으니 어, 여성분이라도 자신감을 갖고 한번 도전해 보는 거는 어떨런지요. <laughs> 오늘도 행복한 아, 주말 되시기 바랍니다. 할렐루야. Have a nice day.